이유는 대한민국의 체제를 바꾸려고 하는 저 주사파 세력들을 셧아웃시키고 제2의 건국을 이루어내어야 우리가 자유통일을 이루어서 전 세계 앞에 새로운 대한민국의 갈 길을 열어줄 수 있기 때문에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30만 목회자 여러분, 그리고 또 25만 장로님 여러분, 1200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개인과 개인 사이에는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부부 간에도 뜻이 같은 사람 없습니다. 성경의 잠언서에 보면 솔로몬이 말하기를 이 세상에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 그랬습니다. 근데 딱 마음에 드는 한 사람이 있는데 남자 중에 그건 자기 자신이라 그랬습니다. 이와 같이 이 세상에 사는 사람이 뜻이 같고 모든 사람이 다 나와 같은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나 국가가 해체되고 대한민국이 없어지고 이 대한민국이 인민공화국 체제로 가려고 하는 이 주제를 가지고는 개인적인 뜻이 좀 달라도 교리가 좀 달라도 사상이 좀 달라도 전체가 다 광화문으로 뛰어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일단 나라부터 지켜놓고 대한민국 체제부터 지켜놓고 국회의원 지금 173명이 이미 벌써 사인을 했습니다. 뭐냐? 주한미군 철수를 전제로 한 지금 종전협정에 선언을 했습니다. 이미. 왜 그렇게 한지 아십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그리고 또 반대당인 통합당, 미래통합당도 저 사람들이라도 정신을 차리면 대한민국을 지켜낼 수 있을 텐데 선거 지난 지 3개월이 됐는데 정신 나갔습니다. 저 김종인 할아버지도 정신 나갔어요. 왜 그러냐? 개헌의 제안이 여당으로부터 오면 적극 검토하겠다. 이따위 말을 하는 겁니다. 지금 김종인이가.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대한민국에 믿을 놈 한 놈도 없습니다. 국민들 전체가 다 일어나야 됩니다. 선거할 때에 야당을 찍었든지 여당을 찍었든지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속칭 대깨문 여러분, 대가리가 터져도 깨어져도 문재인을 좋다. 여러분까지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존재할 때 대깨문 여러분도 존재하는 것입니다. 막상 낮은 단계 연방제를 통하여 일국가 이체제를 만들면 이것은 홍콩을 보면 아는 거예요. 홍콩이 일국가 이체제 하다가 지금 완전히 중국에 먹혔죠? 또 인류 역사의 교훈을 준 예멘이 있습니다. 남예멘, 북예멘. 그 사람들이 일국가 이체제 하다가 1년도 안 돼가지고 먹혀버렸습니다. 한국은 6개월도 못 갑니다. 자, 외교와 국방권은 가운데 두고 북한 정부, 남한 정부 일국가 이체제 만들면 6개월도 못 가서 대한민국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대깨문 여러분, 30, 40대 젊은이 여러분, 성경에 뭐라고 했습니다. 너희들은 백발 앞에 머리를 들지 말라 그랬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살아야 될 인생을 나는 이미 다 살아본 사람이에요.
아멘.
내가 우리 애들한테 하는 잔소리의 제목이 이겁니다. 너희 미래는 나의 과거라고. 나는 이미 다 살아봤기 때문에 다 알아요. 30, 40대 젊은이 여러분, 의견이 다르고 뜻이 다르고 견해가 다르고 이념이 달라도 대한민국은 지켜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말로 지켜낼 수 없어요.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앞으로도 제가 계속 설명하겠지만은 혹시 이해가 안 되더라도 제목 전체라도 이해를 하시고 대한민국을 지켜내기 위해서 8월 15일 광화문 이승만 광장으로 좌파도 우파도 대깨문도 그리고 진보도 그리고 우파도 젊은이도 늙은이도 할 것 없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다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광화문 이승만 광장으로 12시까지 다 뛰어나오십시오. 그래야 앞으로 여러분이 살아갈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자칭 타칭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선지자들은 국민들의 인기를 누리지 않습니다. 국민들에게 돌에 맞아 죽을지라도 사실과 진리를 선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계속 설명을 드릴 텐데 여러분 지금부터 각오를 하시고 개인, 가정, 사업, 그 다음에 단체 모든 조직들은 지금부터 서로 연락을 해서 광화문 광장으로 8월 15일에는 다 뛰어나가자.
아멘.
태극기 들고 다 뛰어나가자. 태극기를 우파의 상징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대한민국 국민 전체는 다 태극기가 상징하는 겁니다. 다 뛰어나와서 그날 하나님의 위대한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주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여러분 설명드리겠습니다.